시장에서 도를 수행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. 용천도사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관심 종목으로 미리 셋업을 좀 해놓고 원하는 자리가 왔을 때 매수할 수 있는 승천매매 관심 종목 세 종목 알려드릴 거고요. 매매에 앞서서 올려드렸던 강의 영상으로 기법 활용 방법을 먼저 숙지를 하셔야 원칙에 부합한 자리가 왔을 때 매매할 수 있습니다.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. 종목 먼저 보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종목은 뉴보텍이고요. 다들 알다시피 현재 장마죠. 그리고 이번 7월은 정말 역대급 장마가 쏟아진다고 하는데 작년에도 홍수가 심하게 났었기 때문에 지금 이 홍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낡은 상하수도관을 보수하기 위해서 서울시에서 이 상수도 종합계획 2040을 발표하면서 예산을 무려 4조 원이나 채택을 했습니다. 이 상하수도관 보수 공사에 대한 수주 기대감, 그리고 이중벽 하수관에 대한 수주 기대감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장마 관련주로 뉴보텍 현재 시장에서 크게 관심을 받고 있고, 늘어난 관심도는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죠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사실 단순 기대감뿐만 아니라 이 뉴보텍 회사 자체가 이 상하수도관 보수공사랑 고강성 이중벽 하수관이 주 매출이기 때문에 이 수주를 통해서 실질적인 실적 기대감까지 함께 받을 수 있는 종목이에요. 이 종목은 오늘 시간에서 좀 올랐다 보니까 내일 여기서 이제 갭상승이 나올 텐데 이 윗꼬리 구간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서 이제 갭상승이 나올 때 탈출하겠죠. 탈출 물량을 우리는 악성 매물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장 초반에 시가에 악성 매물을 소화하고 나서 이 매물을 받고 추가적인 상승으로 시가를 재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는 경우에는 매수가 1200원 아래로 잡아서 1차 목표가 1280원까지 가져갈 거고요. 2차 목표가는 우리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하셔서 내일 장 시작 전에 방송 미리 들어오실 수 있도록 구독이랑 알람 버튼 미리 눌러두셨다가 방송 들어오셔서 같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로 볼 종목은 제이씨현 시스템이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다들 알다시피 드론 관련주죠. 이번에 UAM 연방정부 비행허가 취득이라는 새로운 개별 이슈가 시장에 주어졌기 때문에 이 미래 교통수단으로 부각될 수 있는 도심 항공교통 UAM 수혜주로 부각이 될 수가 있고요. 여기서 이제 악성 매물이 상당히 많이 껴있는 상태인데 이 항공교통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부각되는 경우에는 사실상 이 매물들 다 소화하면서 다시 한번 상단 수렴을 통해서 단계적으로 재돌파 형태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 종목은 5,800원을 수렴하는 과정에서 반등과 함께 거래량이 오늘 800만 주 나왔는데 최소 400만 주, 거래량 증감 비율이 50%는 나오는 모습을 확인을 하고 5,800원을 수렴할 때 들어가시면 되고요. 1차 목표가는 이제 이 구간을 완전히 수렴하기 이전에 6,180원에서 분할 매도 보고, 2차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돌파로 완전한 상승 추세가 이뤄지는 구간이니까 라이브 방송 통해서 같이 잡아갈 예정입니다. 참고해서 보실 수 있도록 하고, 마지막으로 볼 종목은 코드네이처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에너지 관련주인데 사실상 이 종목은 뭐 모멘텀보다는 현재 시장 특징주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.
이 차트를 현재 기술적 관점에서 해석을 해보면 최근 2거래일 동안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들어왔습니다. 당연히 이 물량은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 차익 실현 물량으로 전환이 될 수 있는데, 오늘 주가를 보면 전일 대비 낮은 거래량, 실제로 증감 비율이 27%밖에 안 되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일 대비 낮은 거래량으로 고가를 높여가는 모습으로 사실상 고가 마감이 이루어졌습니다. 이 말은 장중에 매도보다는 매수 비중이 훨씬 더 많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이 말은 여기서 대량 거래를 유도했던 특정 세력이 존재할 수 있다는 점을 시사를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1차적으로는 이 종목은 이제 2,300원 전후로 이게 세력이 유도한 거래량인지 먼저 확인하기 위해서 2,300원 고가를 수렴할 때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요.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지 않거나 나왔음에도 해당 물량을 다 받아내고 위로 올리려는 순매수 기조가 이 호가상 동향으로 확인이 되는 경우 따라 들어가서 overshooting 구간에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1차 목표가는 2,480원까지 볼 거고요. 2차 목표가는 마찬가지로 우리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, 우리 라이브 방송 같은 경우에는 매일 8시 50분부터 진행하고 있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? 그래서 10시까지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매일같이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할 수 있도록 미리 구독과 알람 설정만 눌러두시면 굉장히 편하게 들어오셔서 매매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오늘 알려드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다 사는 종목들이 아니라 관심 종목들이니까 우리가 미리 관심 종목으로 셋업만 해놓고 원하는 자리, 우리가 계산한 자리가 나올 때 매매에 들어가시면 되는 종목들이고요. 아직 매수 변곡점을 확인하는 게 어렵거나 이 매매에 대한 숙련도가 떨어지실 수 있는 분들, 초보 투자자분들은 그냥 먼저 매매하지 마시고 우리 방송 들어오시면 편하게 매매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함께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